유럽인들의 음료, 포도주와 맥주. 석회질이 많은 유럽의 물. 사람은 매일같이 이 점 오 리터의 물을 흡수하고 배출해야만 건강하게 살 수 있다. 물론 음식물에 함유된 수분 덕분에 그렇게 많은 음료수를 따로 챙기지 않아도 되지만 그렇더라도 매일 상당한 양의 물을 마셔야만 한다. 그런데 유럽의 물은 수질이 좋지 못하다. 공룡이 살았던 육천오백만 년 전 백악기 시대까지 유럽 대륙은 대부분 바닷속에 가라앉아 있었기 때문에 유럽의 토양에는 어패류에서 나오는 석회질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 하천과 지하수의 물이 우리나라와 달리 뿌연 색깔을 띠는 경우가 많다. 때문에 한국인들이 유럽에 가면 가장 적응하기 힘든 문화적 충격이 석회질 물이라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다. 과연 어느 정도일까? 물을 끓이면 기름처럼 석회가 둥둥 떠다니고 전기 포트 안쪽에 석회가 덕지덕지 달라붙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다. 세수를 하면 피부가 갈라지는 느낌이 나고 머리를 감으면 머리카락이 쉽게 빠지거나 양치질을 하고 나면 치아에 치석이 낀다. 물론 좀 과장이다 이거. 세면대, 싱크대, 샤워실 배수구마다 주기적으로 석회를 제거해줘야만 하고 심한 지역 이야기다. 석회질 때문에 세탁기의 수명도 유럽에서는 더 짧아진다. 물을 끓여 마셔도 찝찝한 기분은 가시지 않는다. 때문에 유럽은 예로부터 식수에 대한 애로사항이 많았고 그래서 발달한 것이 바로 맥주와 포도주였다. 라는 도시전설이 있다. 즉 석회질 물이 많아서 맥주와 포도주를 담가 물 대신 맥주나 포도주를 마셨다는 것이다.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맥주나 포도주를 마시면 그보다 훨씬 많은 양의 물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석회질 물을 더 많이 마시게 된다. 거기에 맥주와 포도주를 담글 때 사용하는 물은 석회질이 없단 말인가. 그래서 만약에 물을 잘 마시지 않고 맥주와 포도주만 계속 마신다면 급성 알코올 중독으로 사망하거나 탈수로 죽을 것이다. 포도주.
포도주가 언제 어디서부터 기원했는지는 의견이 분분하다. 애초에 포도라는 과실 자체가 당과 효모를 동시에 가지고 있어서 쉽게 자연 발효가 일어나 알코올을 만들 수 있었기 때문이다. 때문에 와인의 기원은 좀처럼 추정하기 힘든 부분이다. 다만 고대 이집트와 바빌로니아의 문헌에 보면 포도주가 곧잘 등장하고 다른 지역으로 수출까지 했었다. 이후 그리스로 포도 농사법이 전래되었기 때문에 그리스를 중심으로 한 지중해 일대에서는 일찍부터 포도나무가 재배되었고 그리스인들은 포도주를 즐겨 마실 수 있었다. 고대 로마 역시 마찬가지였다. 이미 이천오백 년 전부터 로마인들은 일상에서 포도주를 즐겨 마셨다. 로마인들은 도수를 약하게 한 포도주를 매일 이 리터 정도 마셨다고 함. 물을 타서 마셨음. 그럼 석회질 물을 타서 마셨다는 이야기인가? 결국 물이 안 좋아서 맥주와 포도주를 마셨다는 건 도시전설일 뿐이다. 하지만 로마가 망하고 중세가 도래하면서 포도의 재배와 포도주 생산은 오직 교회가 독점하게 되는데 덕분에 중세시대 수도원마다 양조장이 들어선다. 포도주는 성체성사에 사용되는 성스러운 물건, 아무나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때문에 포도주는 갑자기 귀한 음료가 되어버려 서민들은 쉽게 즐길 수 없었다. 다만 중세 후기부터는 서민들도 포도주를 마실 수 있게 된다. 물론 포도주엔 세금이 붙었다. 이때 수도원은 포도주 판매로 짭짤한 수입을 거두기도 한다. 맥주. 포도주는 고대 로마 시대의 가장 대중적인 음료였다. 그러나 중세에는 교회의 독점으로 비싼 음료로 전락하고 만다. 그렇다면 중세시대의 유럽의 서민들은 포도주 대신 어떤 음료를 마셨던 것일까? 바로 맥주였다. 맥주는 지금으로부터 약 육천 년 전 메소포타미아의 점토판에 그려질 정도로 인류의 오래된 음료이자 일상적인 음료였다.
또 고대 이집트에서도 일찍이 맥주를 만들어 마셨다. 그리고 이런 맥주를 중세시대 유럽인들도 즐기게 된 것이다. 오 세기 이후 추워진 지구의 날씨로 유럽의 포도 농사가 예전만 하지 못했기 때문에 포도주가 귀해지면서 맥주로 대체된 면도 있었다는. 다만 당시의 맥주는 음료수를 위한 용도였기 때문에 지나치게 발효되어 알코올 도수가 높아지는 것을 막기 위해 의도적으로 중간에 발효를 중단시켰기 때문에 오늘날의 맥주와는 사뭇 달랐다. 쓴맛을 내는 호프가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맛도 크게 달랐다는. 게다가 당시 맥주는 보리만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잡곡이나 콩, 귀리를 섞은 곡물에 물을 넣어서 만들었고 곡물을 거르지 않고 먹었기 때문에 죽과 같이 걸쭉했다. 잉? 술이 아니고 그냥 죽이구먼. 그리고 이런 걸쭉한 맥주를 중세시대 유럽에서는 도시나 농촌 할 것 없이 한 사람이 하루에 이, 삼 리터씩 소비했던 것이다. 이렇게 과음했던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었다. 당시에는 소금에 절인 음식을 많이 먹어 그만큼 갈증이 심했고 맥주의 높은 칼로리가 부족한 식사를 보충해주는 역할을 했기 때문이다. 라는 도시전설도 있다. 인체는 술의 알코올을 에너지로 소비하기 힘들고 저장하지도 못한다. 그리고 알코올을 분해하는데 엄청난 칼로리를 소모한다. 그런데 포도 생산이 원활해진 십구 세기 이후에도 맥주의 인기는 계속되었다. 포도는 껍질이 얇아서 쉽게 터지고 터진 부분에서 부패가 시작되기 마련이어서 와인을 만들려면 수확한 포도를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는 현지 생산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지만 보리로 만드는 맥주는 운반이 용이한 곡물을 원료로 하기 때문에 도시에서도 쉽게 양조가 가능했다. 그래서 그만큼 유통이 포도주에 비해 손쉬웠던 탓이다.